대청마루 김종숙. 나무 대문 한쪽 살짝 밀면 삐거덕 소리 내며 문이 스르르 열린다. 뽀얀 팔 안에 여름방학 책 옆에 끼고 동갑내기 아이 들어서며 태순아 하고 불렀다. 아홉 살짜리 작고 보드라운 손으로 뒤뜰에서 딴 옥수수를 양은 냄비보다 열두 배나 더 큰 가마솥에 삶고 있던 태순이는 아궁이에 부짓갱이를 던져놓고 단숨에 달려나와 어깨동무한 내 친구. 디귿자로 뺑 둘러진 마루 건너면 낮에도 삼십 촉짜리 전등을 켜야 얼굴이 희미하게 보이고 요강도 있고 다듬이도 있고 재봉틀도 있던 곳. 길게 엎드려 두 발을 깔딱깔딱거리며 고개를 갸우뚱하다가 문제가 막히면 전과도 꺼내놓고 수련장도 펴놓고 답을 골라 베껴 쓰던 곳. 재봉틀 네모 상자 안에는 우리 둘만의 비밀 주머니도 들어있었다. 하얀 몽돌 다섯 개 모아둔 주머니를 꺼내어 다섯 알 구르는 공기놀이를 하다가 매번 허다쳐 놓치기 일쑤인 왼손잡이 내게 한 번 더 하라는 찬스의 눈짓 찡긋. 나는 그 눈짓이 좋았다.
마루 사이로 빠져나가지 않는 몽돌 다섯 개도 보리수 열매를 따서 소꿉놀이하던 작은 조가비도 초여름에 얇은 바람소리가 지나가는 마루 아래에 귀 기울이며 듣던 마루 향기도 우린 좋아했다. 한겨울 넓고 둥근 우물에서 두레박물을 퍼올려 고사리 손으로 빨아 비뚤어 짠 걸레가 마루 끝에서 꽁꽁 얼어 뻣뻣해진 걸레가 아른거린다. 대청마루 아래 태순이가 신고 다니던 쓸쓸한 깜장 털신까지도.